여러분, 아이들을 키워보니까 아이들은 건강해야 잘 자랍니다. 건강해야 공부도 할 수 있고, 건강해야 작은 일들도 해낼 수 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건강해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적으로나 양적으로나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건강해야 잘할 수 있고요. 건강해야 하나님이 맡기신 사역도 잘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인 거 아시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영적으로 건강한 상태에 있는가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주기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점검하는 시간들이 필요한데요. 여러분, 하나님 주신 그 수많은 명령들 중에 가장 첫 번째 그리고 가장 큰 명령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그 명령이라는 것이죠. 이 부분이 우리의 삶에서 두 번째가 되기 시작할 때 우리의 삶에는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영적인 건강이 깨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건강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굉장히 구체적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로 가기 시작할 때에 영적인 건강이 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이 예배와 관련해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드러나는 영역이에요. 여러분, 예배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가 사랑의 고백을 하는 것이고, 예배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가 사랑으로 반응하는 시간이 예배 시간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예배를 드릴 때 오늘도 하나님을 향해서 뜨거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 이게 핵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도 여러분의 마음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렸느냐 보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마음으로 드렸느냐에 관심이 더 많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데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예배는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는요, 하나님께 반응하는 예배, 이게 마음을 드리는 예배입니다. 하나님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 반응하는 예배로 나타나는 거예요. 또 하나, 마음을 드리는 예배는요, 준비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마음을 드린다라는 것은 그냥 예배가 아니라 준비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우리의 예배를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저는 무엇보다도 예배를 드리기 전에 먼저 우리의 마음이 준비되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는, 내가 너를 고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매주 매주 예배 드릴 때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매주 매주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확인되고 확인되는 그러한 복을 누리는 우리 함께하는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